위치 방어.
아비. Nice.
다멘. 다멘.
지하 가는 통로, 지하 가는 통로.
여기요?
네. 부상. 부상이에요.
Good shot.
Nice. 카이드 쇼핑.
한명 로미.
아! 정보, 정보.
설.
Bomb defusion initiated. Protect the defuser. Op 4 last operator standing.
정보 보관실.
어이구.
Op 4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님 all kill 하셨어요, 저번에.
왼쪽. 아이, 프로스트 같은데?
여기 방에. Bandit.
어, 밴딧이다. 제 앞에 밴딧. A, A, A 폭탄 앞에 밴딧. Nice.
더 있어요.
카베도 있고 다 있어요.
조심.
두 개, 두 명.
가지마요.
설치, 설치. 뭐, 폭탄 아니네.
두 명, 카베도 있어요.
더 있어요. 가지마요. 억지로.
카베랑 프로스트 있어요.
살려, 살려.
Hey, defusing. Hey, 도깨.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카베 나갔어요, 절로.
The defuser is now
아이씨.
더 있으니까 이쪽 가지마요.
secured.
네네.
프로스트 트랩. 이러면 다 알아먹더라고요.
아, 저거 거울 뚫려있던 거야?
네, 뚫렸던 건데.
포탄 떨어뜨려줘요, 폭탄. 폭탄, 폭탄. 아.
설치할 건데요?
플랜 플랜.
왜 내가 안 돼, 붕적이.
Bomb initiated. Protect the defuser.
내 붕적 때리는데 안 되지.
Op 4 last operator standing.
오바야, 코앞에 내가 때리는데.
Nice.
Good.
Nice.
Op 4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이 평타 막히나, 이제? 서로 때리면? 아, 알리바이 있어요.
어여이.
뜨뜻해.
어여이, 라이노스님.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The defuser is now secured.
게임 시간도 짧은데 이렇게 점수를 다 오르시면은.
뭐야, 뭐야.
그럼 지금 받지 말고 이따 가서 받지 왜 지금 받으려고 그래요?
보지 말고 글라즈 바로 왼쪽. 글라즈 바로 오른쪽이세요.
전화 걸게요.
아씨, 진짜.
여기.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알리바이 바 뒤에.
뭐 있어요?
알리바이 바 뒤에.
하나 더.
빨간 바.
이쪽에도 하나 있어요.
Activating drone.
못 잡아서 미안냐?
부상, 부상. A 부상.
지금 알리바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아씨. 주방 안에 있어요.
나이스.
또 전화 걸게요.
Inserting code.
저 죽었어요. 시즈님
복도 쪽에 사운드 들려요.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확인.
One Op 4 remaining.
복도.
Good.
Nice.
나이스.
나이스.
Op 4 eliminated.
와, 고무줄 때문에 깜짝 놀래.
Friendly mission successful.
마이너스님? 아, 애쉬가 있네요.
아, 위험한데 애들 너무.
오,
이래. 어.
글라즈? 아니, 거기 애쉬 있었어요.
슬래시 다운.
글라즈 소피아 위치.
1분. 들어왔어요?
복도에 하나.
애쉬코.
당했어요.
Op 4, last stop standing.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놀랐을 거다 새끼들아. 뭐야?
Nice.
Op 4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좀 아슬아슬했네요.
아,
이거 ping 뒤에 두 명.
My air jab is deployed.
아키니 거기 올라가서 여기 보고 있어요.
잠시만요.
엘라, 엘라. 아, 씨, 진짜. 타이밍 진짜.
뒤에 카베.
My device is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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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베.
터졌어.
형님 거기 바로 앞에.
오, 깜짝이야.
changing maps.
여기, 여기. 에코.
아, 왜 이래?
아, 이런.
Bomb defusion initiated. Protect the defuser.
밴딧 있어요. 데스핑 밴딧.
엘라 라스트 엘라. 라스트가 아니구나. 엘라 복도였어요. 라스트 저 바지 라스트.
에코.
아, 여기 있네. 다 여기 있네.
Op 4, last operator standing.
잘한다.
<laughs>
Down to one friendly.
예.
Nice.
Hostile bomb defused. Mission successful.
이 판이 마지막에 맞췄습니다.
이겼다. 역시.
저 화장실 좀 가야 되거든요.